안녕하세요. 어, 파일과 디렉토리에서 지난 차시까지에는 이제 디렉토리에 대해서 어, 디렉토리 관련된 클래스를 가지고 학습을 해봤는데요. 대표적으로 디렉토리라는 클래스와 directory info라는 클래스를 활용해서 어, 디렉토리를 디렉토리 또는 디렉토리 안에 있는 어, 디렉토리나 파일들의 정보를 가져온다든지 아니면 directory info를 이용해서 특정 디렉토리의 어, 특성 정보들을 가져오는 어, 예제를 가지고 이제 학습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번, 이번 차시부터는 이제 파일 관련 클래스를 가지고 학습을 해볼 텐데요. 자, 다시 처음 여기 어, 파일, 파일과 디렉토리 구조를 보면 앞선 시간에서 디렉토리와 요 디렉토리와 directory info 클래스를 가지고 우리가 학습을 해봤고요. 그건 둘 다 이제 요거는 디렉토리 일반 전반적인 디렉토리 내부에 있는 파일이나 디렉토리 정보를 가져오는 음, 데 유용하고 directory info는 특정 디렉토리의 특성을 가져오는 데 유용했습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파일과 file info를 가지고 할 텐데요. 이제 파일 부분과 아, 특정 파일의 정보를 가져오는 이제 file info 클래스를 가지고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러면 파일, 파일 클래스부터 보겠는데요. 파일 클래스는 이제 파일 입출력 관련 클래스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아, 클래스고요. 어, 파일을 관리하는 이제 클래스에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두 개의 클래스가 있는데 파일 클래스와 file info 클래스입니다. 여기서 파일 클래스는 어, 역시 디렉토리 클래스처럼 이제 정적 static method를 가지는 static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파일 클래스도 역시 객체를 생성할 수는 없고요. 그 정적 클래스에 있는 음, 속성이라든지 method를 활용을 해서 파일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파일을 복사하거나 복사하거나 이동 또는 삭제 등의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음, 그에 비해서 이제 file info 클래스는 특정 파일 하나를 관리하는데 에, 그 기능은 파일 클래스와 상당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file info는 directory info처럼 어, static 클래스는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 객체를 생성을 해서 어, 특정 파일에 대한 특성 정보를 가지고 옵니다. 자, 그러면 요 파일 클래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static 클래스이고 어, sealed 클래스입니다. 이 sealed 클래스란 뭐죠? 봉인 클래스다라는 뜻이고 어, 여기에 있는 음, 클래스를 더 이상 상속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어, method를 한번 보겠습니다. 파일 클래스에 있는 method copy입니다. copy 흔하게 우리가 쓰는 거죠. 기존 파일을 복사하는 거고, 그리고 create는 어, 지정된 경로에 파일을 생성하는 거고, delete라는 method도 있습니다. delete라는 method는 지정된 파일을 삭제하는 거고, get attributes는 어, 지정된 경로의 파일 속성을 가지고 오는 거고요. 그리고 move는 파일을 이동하는 거, open은 파일을 여는 거죠. 그리고 toString은 어, 그 경로를 정규화된 파일의 경로를 문자열로 변환합니다. 자, 그런 method가 있고요. 어, FileInfo 클래스는 이제 객체를 정적 클래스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객체가 보유하고 있는 속성도 있고 method도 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 클래스는 어, FileInfo 클래스는 파일 클래스와 달리 특정 파일 하나를 관리를 하는데 주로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 그래서 속성을 먼저 보겠습니다. attribute는 바로 현재 파일이나 디렉토리의 특성을 얘기하는 거고요. creation time은 음, 시, 어, 만들어진 시간을 가져오거나 설정하는 거. 디렉토리는 이 파일을 포함하고 있는 부모 디렉토리의 객체. 그리고 directory name은 디렉토리 전체 경로를 나타내는 문자열. 그리고 extension은 어, 파일의 확장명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length는 파일의 크기, name은 파일의 이름을 가져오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FileInfo 클래스가 아, 가지고 있는 어, method인데요. method는 이제 copy to라는 method가 있는데요. 이 copy to라는 method는 어, 기존 파일을 복사해서 새 파일에 에, 복사, 붙여넣는, 새 파일에 에, 복사하는 것을 copy to method를 이용해서 하고요. 그리고 어, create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create라는 method는 이제 파일을 생성하는 method고, 그리고 delete라는 method는 파일을 삭제합니다. 그리고 어, open은 파일을 열기, 그리고 toString은 이제 정규화된 경로로 문자 경로를 이제 문자열로 반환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파일과 FileInfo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method와 어, 속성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제 디렉토리와 directory info 클래스를 보는 음, 관점과 비슷하죠. 어, 그래서 이제 디렉토리와 파일은 디렉토리 클래스와 파일 클래스는 이제 static 클래스이고 그리고 어, 봉인된 클래스입니다. 그 얘기는 이 파일과 아, 디렉토리라는 클래스는 객체를 생성을 할 수 없고 그 안에 있는 그 method, method를 우리가 아, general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file info와 아, directory info는 이제 그와는 달리 이제 정적 static 클래스가 아니고 음, 객체를 만들어야 만들어서 method를 호출할 수 있는 어, 클래스고요. 따라서 객체를 만들어야 되고 객체를 만들 때 특정 디렉토리나 특정 파일을 가리키도록 해서 어, 특정 디렉토리 또는 파일의 객체를 만들어서 어, 그러한 특정 파일이나 디렉토리의 특성을 우리가 아, 가져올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다, 다음 차시부터 어, 파일과 FileInfo 클래스를 이용한 예제를 한번 작성하면서 학습을 또 이어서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